여왕님이네요. 조졌다리. 오케이, 여왕님 안녕하세요. 아니, 야마오카의 너스는 선 넘었지. 아니야, 뭐 그닥 선 넘은 것도 아니고 그냥 너스가 선 넘은 거지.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, 어? 이 누추한 곳에 귀한 분께서 오셨어. 왜 일로 오지?
오케이.
아니, 너도 환상적이다, 얘야. 아, 야메로. 제가 잘못했어요. 제가 잘못했어요. 아, 얘야. 이블링크는 충전해서 와야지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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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도 어그로 토스 당하고 싶어? 야, 오는데? 야, 뭐야? 뭐 계속 어그로 토스 하고 있어, 우리.
둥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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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글빙글 돌아가며 춤을 춥시다.
아니, 블링크 안 타요? 블링크 없어? 손가락 고장났니?
랄라랄라 즐겁게 춤.
아니, 손가락 고장났어? 왜 이러는 거야, 너스야. 침착하게 말로 해. 왜 이제 반대편으로 도는 거야, 너스야. 너스님, 능력이 없나요? 엔티티한테 뺏겼나요? 너스, 아니, 너스님! 액션! 오우, 야야야야, 아야, 아야. Ouch, ouch. 야, 죽지, 이거. 오케이, 수고하세요. 어떤데, 미쳐버렸지? 나 오늘 어그로 좀 켜는데? 와, 너스님 설마 영걸이에요? 와, 가오상하는데? 여왕님이 아니고 콩순이 공주였네? 아, 또 저예요? 너스야, 그냥 문 열어라, 그래. 아, 뭐야, 뭐야, 뭐야. 와, 뭐야. 아! 너스님, 정신 차려요. 야, 백만 걸로 다시 간다. 어, 땄네? 어찌 땄노? 어? 자, 자, 아, 으짜, 으짜, 으짜. 네, 수고하세요. <laughs> 와, 너스 연거는 진짜 쉽지 않은데. 어우, 어떡해.
얘는 왜 여기서 기어 나와요? 에? 뭐예요? 아, 그 유령 모드였구나. 어쩐지 애가 안 맞더라. 지하에 발전기 잡으러 갑시다. 설마 지하에 어그로 있어?
Surprise, motherfucker.
진짜 사람 섭섭하다, 진짜 섭섭해. 뚝배기, 뚝뚝뚝뚝배기. 이제 수고하셨습니다. 다시 나가볼게요. 네, 여기 이제 뭐 없어요. 볼일 없습니다. 끝났습니다. 여기 아까 판자 있더만. 오케이. 와, 마, 어? 이제 그만 쫓으면 안 될까? 와, 반무지하고 그냥 뭐 쇼로록 넘는 것 봐라, 그냥.
자,
와, 대단해요, 대단해. 아, 칭찬 스티커 100개 드릴게요, 그냥. 와, 피해주고, 이제 그 다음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고, 맞아야겠죠? 와, 돌아갔어. 레전드. 어떻게 돌렸냐? 카세트 벗고. 보세요. 얘들아, 그 문 따고 있어봐.
내 비디오 가져와.
어? 솔로 줄 알았지 뭐.
쌀국수.
어우, 뚝배기, 뚝뚜루 뚝배기. 반대쪽, 지금 가면 딱 맞아. 딱 시간 딱 좋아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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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문 따, 문 따. 어. 문 따, 문 따. 당황하지 말고, 문 열어. 그렇지, 그렇지. 문 열어, 문 열어, 문 열어. 가자, 자, 나가자. 응, 한 방 없지롱? 아이고, 커버, 커버, 커버. 칙, 칙, 퍽, 퍽, 칙, 칙. 아, 맞다. 이거. 뭐야, 이거 반납이 안 되네. 아이고, 수고하세요. 네. 자, 테이프 제가 들고 갈게요. 예. 테이프가 이게 뭐 본드 붙였나 봐. 안 떨어져. 이것도 테이프 하나 어디 갔냐고 엉엉 울겠네, 우리 원령씨.